안녕하세요, 아이티스타일입니다. 꼭 알아둬야 할 두 가지 스트랩, 기존 밀레니즈 루프와 새롭게 출시된 티타늄 밀레니즈 루프를 비교해보겠습니다. 기존 밀레니즈 루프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된 고급스러운 메탈 스트랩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티타늄 밀레니즈 루프는 가볍고 강한 티타늄 소재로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밀레니즈 루프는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편입니다. 반면 티타늄 밀레니즈 루프는 줄은 두꺼워 보이지만 기존 밀레니즈 루프보다 가볍습니다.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적고 손목에 부드럽게 감깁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은 오랜 시간 동안 견고하게 유지되지만 잔 스크래치에는 조금 더 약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긁어보았는데 둘 다 스크래치는 생기지 않습니다. 이번엔 날카로운 도구를 이용해보았습니다. 기스가 날까봐 살살 긁었습니다. 둘 다 기스가 나지 않지만 장시간 착용 시에는 티타늄 소재가 매우 강하고 내식성이 뛰어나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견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스트랩 모두 훌륭한 선택이지만 더 가벼운 착용감과 뛰어난 내구성을 원하신다면 티타늄 밀레니즈 루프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티타늄 밀레니즈 루프가 두께감이 있어 여성들에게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으며 티타늄 소재인 만큼 가격이 다소 높은 편입니다. 그런 분들께는 아이티스타일의 마그네틱 자석 밴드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어 남녀노소 누구나 선호할 수 있으며 디자인적으로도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또한 실리콘 소재 덕분에 촉감이 부드럽고 가격대 역시 합리적이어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마그네틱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원터치로 자기들끼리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뭘 꼈다 뺐다 하는 과정이 따로 필요 없이 그냥 손목에 탁 스트랩 올리고 손목 사이즈에 맞춰서 그냥 끝! 너무 편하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에어팟 사 무료 증정 이벤트 참여 남겨주시는 분 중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에어팟 사를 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